분주한 삶과 도시의 고풍스러움이 공존하는 서울의 분주한 연극계에서 박서진이라는 유명 예술가가 자신의 경력과 열정을 찾았습니다. 성공과 행운으로 가득 찬 그의 삶은 그에게 훌륭한 경력과 청중의 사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가족과 고향에 대한 강한 사랑을 지닌 박서진은 촬영과 공연 등으로 바쁜 아티스트 생활 속에서도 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시간을 낸다. 가족 명절이나 모임 등 중요한 행사에는 가족과 함께 기쁨과 행복을 나눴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우 중 하나는 친척, 친구, 이웃이 참석한 가운데 그의 귀환을 환영하는 성대한 잔치를 열었을 때였습니다. 박서진을 향한 주변 지인들의 사랑과 응원은 금빛 축하와도 같았기에 파티 분위기는 매우 활기차고 따뜻했다. 평소 애정 표현을 잘하지 않는 다정한 성격의 박서진 아버지가 아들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고 나눌 기회를 얻었다. 박서진에게는 연로하신 아버지의 따뜻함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순간이었다. 반짝이는 밤의 불빛 아래 점차 모두가 돌아오자 박서진 가족은 평화롭게 함께 앉아 웃으며 파티의 아름다운 추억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는 가족의 사랑이 그 어느 때보다 강화되고 깊어지는 성스럽고 심오한 순간입니다. 박서진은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포용력과 사랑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그의 예술 활동을 통해 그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랑하며 기억에 남는 의미 있는 여행을 만들어냈습니다. 도전과 뛰어난 성공으로 가득 찬 삶 속에서 박서진은 항상 가족과 조국의 가치를 소중히 여길 줄 알고 있습니다. 동창회 파티와 친척과의 재회 순간은 감정을 연결하고 그의 경력과 삶의 견고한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박서진은 팬뿐만 아니라 가족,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 강한 연결은 그의 삶과 경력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 되었고 그에게 큰 격려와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서진의 고국 귀환 여정은 단지 장소의 문제가 아닌 가장 진실한 가치관과 감정에 관한 것이다. 이 특별한 순간은 그와 그의 가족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예술적 성공의 밝은 빛 아래 박서진은 항상 가족과 조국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